아, 해갖고 저기 뭐야 빨리 돌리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회사가 입장에서 이십사 시간 보잖아요. 타임, 타임레스.
그래도 그러면은 그 교육을 받으시는 코스는 다
안 했어요? 다
아무도 안
그냥 여기서 이제 전진 후진 다음
언제
그거 원주배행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대충 그 코스 가는 거 있잖아요. 그거만 그냥 반복으로. 여기가 일 번이에요.
아니 처음에 이거 이거부터 해요. 네, 처음에
아, 요거는 이제 거기 적혀 있잖아요.
일 번부터
네. 스텝 회전, 스텝
회전
유보, 유교, 이에스에스, 앞에, 그리고 그 다음에 아까 하기 전에 이제 이게 파세 체크하고 이제 했잖아요.
네. 그리고 양쪽에
좌우
우측,
구석, 구석, 우측,
밑에 이걸로 하고 이에스 안테나 방향 딱 이거 공기
조종기, 조종기, 조종기.
조종기. 아, 원래 이게 처음에 원래는 시험 볼 때는 나오고 위치가 M S K 육십 나오고 그래서 전화. 해가 들어오나요?
아니, 괜찮아요. 이 정도. 예, 예. 아까 어떻게 하면?
어, 일단은 뭐,
예, 예. 아니, <laughs> 편하신 대로 하세요. 예, 예.
네, 시동 걸어서 이륙을 해서 어, 시험상에서는 삼에서 오 미터 사이, 뭐 사 미터 정도 띄워서 정지 하시면 됩니다.
또 걸을까요? 예, 예, 예. 시동 걸을게요.
네.
네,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너무 빨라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네. 자, landing skid가 나무 끝에 걸리게, 네, 거기서.
아, 네. 조금 더 걸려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기체가 스틱이 엘리베이터, aileron, rudder 잘 움직이는지 확인.
아, 네.
자, 기체 반응 점검.
아, 이거,
예. rudder, 비상무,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네.
어?
그거는 스로틀이고, 네.
이게? 아, 이거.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전후.
아, 전후요?
예, 전후 살짝. 네. 다 이상 없이 스틱이 움직이면 고도가 약간 낮아졌죠.
네. 네.
네, 고도 맞추고, 네. 정지.
정지.
네. 모든 움직임 끝나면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이걸로 살짝 맞춰도 돼요?
자, 그 다음에,
그, 가운데로, 정지.
네. 예, 맞추고 정지를 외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네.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그 다음에 정지 hovering 실시하는데, 정지 hovering은 가운데 hovering 위치로.
아, 정지, 후원에 뒤로.
예, hovering 위치로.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정지 hovering 실시. 자, 좌측면 hovering.
좌측면 hovering.
네, 구십 도만 치시면 됩니다. 네, 천천히 하십시오. 자, hovering하고 정지.
정지.
우측면 hovering.
우측면 hovering.
예, 백팔십 도 돌면 됩니다.
고도가 내려가네.
네. 자, 정지.
정지.
다섯 세시고, 네, 기수 정렬.
하나, 둘, 셋, 넷, 다섯. 기수정렬.
자, 돌리면서 고도 살짝 높여주시고, 네. 다시 정지.
정지.
모든 기동 후에는 다 정지하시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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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리고 다섯을 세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전진 및 후진 비행.
전진 및 후진배.
예, 전진.
정지.
네, 마지막 라바콘이 있는 위치까지 좌우로 일 미터를 벗어나지 않게.
아, 예. 고도가 지금 내려가네. 멀리 가서 그런 거죠?
아니요. 예, 멀리 가서 원근감 때문에.
아,
네. 저 달려있는 수리 살짝 하면 멈추시면 됩니다.
아, 예, 예.
네. 거기서 정지.
예, 정지.
다섯 세고, 네, 후진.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진비행 실시하겠습니다. 예, 이게.
예.
후진비행. 이렇게 얘기해요.
그냥 후진 하시면 됩니다.
후진.
네. 그래서 hovering 위치까지 오시면 됩니다.
hovering이 지금 여기 패드까지요?
가운데.
다, 저 라바콘 있는 데까지요?
네네. 아, 가운데 라바콘이 아니고 이착륙장 그 다음, 예.
아, 그러니까요. 예, 예.
아까 정지 hovering, 예, 하던 위치까지 와서 위치를 잡으신 다음에, 맞추신 다음에 정지 외치시면 됩니다.
아까 처음에 이, 이, 예, 예. 예. 아, 아유. 예. 정지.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그 다음에 삼각비행.
삼각비행 실시.
네.
삼각비행.
아홉 시 방향으로 이동.
아홉 시 방향으로 이동.
예, 직선으로 저 위치까지 고도 맞추면서 그대로 맞추시면 됩니다. 네.
이동. 정지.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삼각비행 실시하면서 우로 상승으로 외치시면서 사십오 도 각도로 hovering 위치 한 십일 미터 정도?
아,
지금 이게 사 미터가 고도가 잡힌 상태면은 칠 미터만 올라가면 돼요.
예. 아, 칠 미터요?
예. 그러니까 사십오 도 각도로 hovering 위치까지 약 한 칠 미터.
예. 근데 여기 출발할 때 뭐라 그래요?
우로 상승.
우로 상승.
네. 네. 우측 aileron 주시면서, 네. 천천히, 네. hovering 위치에 맞추면, 맞추시고 정지.
예. 정지.
네. 다섯 세고, 네.
네, 하나, 둘, 셋, 넷.
우로 하강 하면서 저 라바콘 위치 똑같이 고도 맞춰서 내려오면 됩니다.
우로 하강. 예, 예. 아, 우로 하강.
스로틀 내리면서 aileron 우측 주시고, 천천히 하십시오.
네. 정지죠?
정지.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 기존 고도보다 조금 높은 것 같죠?
아, 예.
네네.
예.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아, 예.
네. 다시 hovering 위치로.
hovering 위치로는 그냥, 이거, 아니, 그냥 바로 오면 돼요.
저기가 hovering 위치입니다. 아, 네.
고도 변화 없이. 바로. 좌측으로.
예. 항상 이 고도는 항상 유지가 돼야 돼요.
예.
예. 네.
여기죠.
위치 잡으시면 정지.
정지.
다섯 세시고,
하나, 둘, 셋, 넷.
항상 정지 다음엔 오 초를 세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원주비행 실시.
예. 원주비행 실시.
예, 원주비행 위치로 이착륙장으로 그대로 후진만 하시면 됩니다.
원주비행 위치로.
엘리베이터, 후진 엘리베이터에서 위치 잡으시고,
좀 높아지나요?
음, 이 정도 괜찮습니다.
예.
네. 아까보다는 약간 높아지긴 했는데 그런 생각이 드시면은 오면서 살짝 낮춰주시면 돼요.
살짝 내리고.
네. 자, 맞추면 정지.
정지. 하나, 둘, 셋, 넷.
네. 우측면 hovering.
측면 hovering.
네, 구십 도만 치시고, 그 다음에 정지.
정지.
rudder 세고.
네.
네.
정지를
원은 아시죠? 이게 예, 라바콘 이착륙장까지 동그랗게 원을 그리시면 됩니다.
어, 알죠. 이거, 이거 나바콘 엘리베이터.
네. 엘리베이터, 전진 엘리베이터랑 좌rudder 주시면서, 네. 실시.
전진하면서, 예, 예, 바로 예.
전진 엘리베이터랑 좌rudder. 기수가 이쪽을 보고 있으니까 rudder를 돌리면서, 네.
그렇죠. 아니, 그건 아는데, 이걸 안 해봤거든요, 사실.
네네. 아, 해보세요, 한번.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네.
천천히.
네. 자, rudder도 같이 주십시오. 네.
여기서 살짝 구십 도가 된다고 이런 것 같은데.
네. 네.
맞아요?
저 위치에 갔을 때 저 skid가 일자로 맞춰지면 돼요.
예. 예, 이, 이, 맞아요.
네.
여기서 이렇게 해서. 네. 근데 이게 감 잡기가 쉽지가 않네요.
네. 전진 엘리베이터 꾸준히 밀어보세요. 그러면서 rudder도 주세요.
예.
네. 그리고 가만히 계셔보세요. 그 상태로. 가만히 계십시오.
너무 빠르죠?
아니요, 괜찮습니다. 네, 좀 빠르, 빠르긴 한데. 네.
그래서, 그래서, 네.
네.
아, 너무, 예.
Rudder 계속 주세요. 계속. 네. 계속 주세요. 엘리베이터 주시면서.
예.
네, 천천히 속력 줄이시고, 네, 넘어가면 안 됩니다.
예.
네. 엘리베이터 속도를 좀 조절하셔야 돼요.
예.
네. 일단 여기 원주변까지.
예.
자, 그 다음에 기수 정렬.
기수정렬, 예.
아, 여기 하면은 정지.
정지, 정지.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기수 정렬.
다시, 기수정렬, 그다음에 다시 정지로.
네. 자, 고도 보시면서
예.
고도가 살짝 낮아졌네요.
예.
네.
낮아지고, 위치가, 그죠?
네.
됐죠?
네.
그래서,
정지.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시.
네. 그 다음에 비상 조작 실시.
비상 착륙, 비상 조작 실시.
예. 이 미터 고도 상승.
이 미터 고도 상승.
네. 그 다음에 비, 아니요.
에티 모드로
비상이라고 외치신 다음에 저기 착륙장에 착륙하시면 됩니다.
예. 아,
착륙은 landing skid 하나라도 걸치면 돼요.
아,
네. 하나라도 걸치면 됩니다. 자, 비상이라고 외치시고 대각선으로 비상 착륙장 대각선으로 내려와서 바닥에서 지면까지 일 미터, 일 미터 이내에서 한번 멈추시고 가운데로 맞춘 다음에 착륙하시면 돼요.
아, 예. 아, 천천히.
네.
비상! 하고, 비상!
네. 예, 비상. 네.
네. 일 미터 이내에서 한번 멈춰서 조정, 조, 조절하면 됩니다.
여기에 멈춰서.
네, 조금 더 낮게. 일 미터가 좀 넘은 것 같네요.
아, 그 높이가요?
네, 높이.
네.
네, 거기서 멈춰서 가운데로 맞추고, 네, 맞췄다 싶으면 그대로 착륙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맞나요, 지금?
네, 맞습니다. 자, 저렇게 뒤가 조금 튀어나와도 저렇게 걸쳐 있으면 됩니다.
꺼, 꺼야죠, 이거. 일단 꺼야죠.
예, 꺼야 됩니다.
네. 일단 끄고.
자, 그 다음에는 정상 접근 및 착륙인데요.
네.
정상 접근은 에띠 모드로 기준 고도까지 올라가서 정지를 외친 다음에 다섯 세고 그 고도 그대로 이착륙장으로 이동해서 정지 외치고 다섯 세고 에띠 모드로 착륙하시면 돼요.
네. 네. 창, 에티 모드로.
근데 여기서는
네.
skid가 걸치는 게 아니고 기체의 중심부가 저기를 벗어나면 안 돼요.
아, 그 사각.
중심부가. 네.
예.
중심부가 이 안에 들어와야 됩니다.
예, 예. 정확하죠.
네.
그래서 에티 모드로 바꿔요.
네, 에띠 모드 해 보셨잖아요.
예, 그럼, 예.
어, 그럼요. 네. 에띠 모드 엘이디 점등 확인.
자, 하고, 엘이디 점등 확인.
네. 그 다음에 시동 걸고.
주황색, 주황색이에요, 지금.
예, 황색, 황색 불입니다.
예, 황색. 예.
네, 시동 걸고.
그리고 시동 걸고요.
네.
시동
시동.
걸고,
이륙해서,
이육 해야 되나? 말을 해야 돼.
네, 이륙. 예, 이륙.
이, 이육 하고, 바로 이렇게.
네. 예, 이륙해서 에띠 모드 아시죠?
하나, 예.
많이 움직이는 거. 예, 잡아주시면 됩니다.
예, 지금 아직, 예.
예, 기준 고도까지 상승.
예. 이육.
이륙. 천천히 하십시오. 자, 저 비상 착륙장 안에 맞추셔야 돼요. 네.
조금 더 올라가.
네, 더 올라가고.
됐죠?
네, 좋습니다. 자, 가운데 맞추십시오. 정지 외치시고.
정지.
네, 다섯 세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착륙장으로 이동.
이착륙장으로 이동.
네. 자, 천천히 하십시오. 자, 여기도 맞추고. 네. 가운데로 잡으세요. 잡았다 싶으면 바로 정지 외치시면 됩니다.
정지.
네. 다섯 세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착륙.
정지. 에티고요.
네. 지면에 skid가, 예, 정지, 예, 뒤로 당기시고, 천천히 하십시오.
예, 예.
네. 최대한 스로틀 천천히. Landing skid가 바닥에 거의 달랑말랑할 때 우측 손을 너무 조정하시면 안 됩니다.
예, 예. 예, 예.
기체 뒤집어져요. 네. 자, 앞으로 가네요. 살짝 뒤로 살짝만 당기시고, 뒤로 살짝. 네. 그 다음에, 네, 내리십시오.
틀어 약간, 약간. 내릴까요?
그대로 내리십시오.
내릴까요?
예, 내리십시오.
네. 시동 끄고, 네.
또, 끄고, 네, 다시 P 모드, 예, 아니면 끝나가고.
자, 예. 그 다음에 지피에스 모드 전환.
지피에스 모드 전화 바꾸고, 네.
네. 시험 보실 때는 발이 떨어지면 안 됩니다.
아, 이게 발이요?
발 떨어지면 안 됩니다.
예.
네. 지피에스 모드 전환 확인.
예.
그 다음에 측풍 접근, 예.
전환하게, 어,
그 다음에 측풍 접근 및 착륙 실시인데, 측풍 접근은 이 상태에서 또 기준 고도까지 올라가서 정지.
네. 아, 네.
다섯 세고, 아, 측풍, 측풍 접근 위치로 해서 저쪽 라바콘까지 갑니다.
아, 아, 거기 사선으로요?
그대로 대각선으로, 사선으로 가서 위치 잡고 또 정지.
예, 예.
그래서 우측으로 구십 도 우측면 hovering.
아, 우측으로요?
네, 구십 도 우측면 hovering 한 다음에 또 정지.
예.
그 다음에 측풍 접근이라고 외치시면서 기수가 돌아가 있는 상태로 이착륙장까지 끌고 오시면 됩니다.
예. 아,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아, 이륙.
시동.
P 모드 이륙이라 해야 돼? 아니면 그냥 시동?
아니요, 그냥 시동. 네. 아까 지피에스 모드 확인했으니까.
예.
네. 네.
이륙.
이륙. 네, 정지.
정지. 콩.
다섯 세고.
아, 그,
네. 측풍 접근 위치로.
측풍, 측풍 접근 위치로.
네. 그대로 사선으로 라바콘 위치, 기준고도 맞추면서 맞추시고 정지 외치시면 됩니다.
정지.
네, 다섯 세고.
아, 정지.
네, 우측면 hovering.
우측면 hovering. 정지. 저희가 안 맞죠?
지금 rudder가 덜 돌아갔어요.
아, 된다고.
네, 정지.
정지. 저기 나바콘 위치도 안 맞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약간 안 맞는데, 예.
예, 맞다고 그래요, 만약에. 예.
자, 정지 외치시고, 다섯 세고, 측풍 접근.
정지. 풍 접근.
네, 사선으로 똑같이 이착륙장까지 끌고 오시면 됩니다.
예.
네, 후진 엘리베이터, 후진 엘리베이터, 우 aileron 주시면서, 어우, 너무 과하게 키를 주셨네요.
풍 접근. 어우, 이렇게 빨라. 아. 이렇게, 이렇게, 아니. 근데, 아, 사전으로요?
네, 그렇게 오면 안 됩니다. 사선으로 와야 됩니다. 네, 일단 사선으로 왔다고 하고, 이 상태에서 착륙, 정지, 정지.
바로, 아, 정지!
네, 다섯 세고, 저, 착륙.
예. 아, 바로 착륙해요?
예, 이 상태로 착륙입니다.
아, 돌리지 말고요.
네.
그때를.
네.
그러면 안 맞, 안 맞으면, 예.
자, 위치 보세요. 저쪽으로 좀 나가 있네요. 우측 aileron 좀 주시고,
앞에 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전진 엘리베이터 조금 주시고, 우측 aileron 조금 주시고, 네, 맞췄다 싶으면 착륙하시면 됩니다.
이 상태로
네. 네. 시동이 완전히 멈추는 걸 확인하고
끄고.
정지 하면 시험은 끝입니다.
아, 여기, 다시, 예.
네, 시험은 끝이. 제가 봤을 때 실기는 한 방에 합격하실 거예요.
예. 제가요? 그래요?
네.
아, 나 이게 처음 해봤구나, 지금 이거를.
이거 조금만, 뭐 지금도 잘하시는데 이거 조금만 다듬으면 한 방에 합...
아, 아. 이쪽으로 햇빛 때문에.
아, 네. 한 방에 합격하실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네. 떨어지지 않겠어요? <laughs> 그래?
아닌데? 아, 이거는 뭐 하시던 그게 있어가지고 뭐 잘 하세요.
예.
근데 이제 뭐 굳이 단점을 꼽자면 이제 키, 어, 너무 과하게 들어가는 부분이 있는 거?
빠르. 예.
뭐 그거 빼고는 뭐 살짝 살짝 뭐 그것만 코스만 익히시고 하면 실기는 금방 하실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좀 해봐야 되나?
어, 아니, 예, 잘 하시는데?
<laughs> 그래요?
예.
아, 나 이거 사실 이거, 이거 뭐죠, 이거? 원, 원주배 그거는 처음 했걸랑요?
원주, 예. 아, 원주?
지금? 한 번도 안 했어요. 원주.
아,
원주도 안 하고, 아까 비상착륙 안 하고, 또 측면 hovering 그것도 안 하고,
아, 원주도 안 해보셨구나.
예. 처음 한 거예요, 이거 그래갖고.
그러면, 어, 보통 대부분 시험 볼 때 떨어지는 게 원주 비행 때문에 떨어져요.
예. 아, 예, 예,
예, 원주 비행 때문에 떨어지고, 원주 비행이 아까 하셨지만, 어, 그러니까 rudder가, rudder를, 좌rudder를 주면서 이렇게 돌잖아요.
예, 예, 예.
rudder가 끊겼다, 들어갔다, 끊겼다, 들어갔다, 그러면 안 돼요.
아, 그죠? 아, 한 번에 이렇게
일정하게 rudder가 들어가되, rudder가 멈추지 않게 rudder의 양을 조절하면서 도는 거예요.
들어가면, 아,
예. rudder가 이렇게 갔다가 직각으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예. 아, 그러니까 부드럽게 요걸 잡은 상태에서, 서, 아,
예. 준 상태에서 압력을 조절하면서, 예, 많이 돌 건지 적게 돌 건지를 rudder의 양을 조절하면서 도는 거예요.
아, 그, 예.
예. 그래서 직각으로 돌면 안 되고, 그거는 연습하면 됩니다. 네.
팬텀 갖고 한번 조종이 똑같으니까 한번 해봐요.
<laughs> 아, 그걸로 하셔도 되죠.
예.
예.
근데 키 감각이, 그거를 이제, 이거하고 이렇게 좁게는 안 돌고 다녀, 차량하니까.
음. 아, 그쵸.
그냥 막 돌고 다녀.
예. 어, 근데 하시던 그 가닥이 있어가지고 잘하시는데?
어, 이건 처음에 진짜 원주로. <laughs>
아이고, 실기, 아, 일단은 한 바퀴, 한 바퀴만 더 돌아보죠.
원주하고 비상착륙. 예, 예.
아, 한 바퀴가 뭐 배터리가 조금밖에 없으니까 원주만 한 바퀴 돌아보죠, 뭐.
지금 안, 안 될걸요? 예, 원주만 그냥 여기서 바로 걸어버려요.
네.
그죠?
지금 기수가 이쪽을 보고 있으니까 어차피 원주 비행도 이쪽으로 출발하니까요.
다시 이제 올려갖고 맞춰서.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기준고도만 맞추고, 네, 한 바퀴만 돌아볼게요.
아, 그러네. 아, 원주만 한번 시동 걸어볼게요.
네, 시동.
그리고, 그리고,
네, 이륙.
네, 기름구도 맞추고, 정비, 원주비행 실시!
네. 여기. 원조비행 실시.
네, 천천히 하십시오. 자, rudder 주면서, 저 라바콘의 위치를 지날 때 skid가 십일자가 되면 돼요.
예.
근데 지금 너무 빨리 돌았죠.
너무 빨리 되니까.
네, 직선으로 가죠, 거의.
어우, 이거, 이거, 이거 왜 빠르지?
자, 엘리베이터는 일정하게 주세요.
갑자기 빨라져.
너무 빠르네요.
아니, 지금, 어우.
엘리베이터가 세, 세네요.
아, 아니, <laughs> 아니, 지금 이상하네. <laughs> 잠깐만요.
<laughs>
일단, 이게, 이거 위치는 맞죠? 뒤로. 그죠? 네, 다시 해볼게요.
예, 지금, 예.
이리로 와서.
네.
배터리 되나요?
예, 됩니다, 아직은.
어.
예.
와, 아니, 아까하고 완전히 틀리네, 또.
이게, 팬텀이나 이런 거 날리시다가, 네, 이거 천천히 하셔야 됩니다.
네. 아, 그리고 오른쪽, 주먹 호돌이.
네. 자, 우측면 hovering. 네. 엘리베이터를 그냥 살살 밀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네.
자, 원조비행, 원조비행 실시.
확 주는 게 아니고, 네. 천천히 밀어 올리십시오.
어, 이거 뭐야? 아,
천천히 쭉 밀어 올리다가 어느 정도 속도가 됐다 하면 더 이상 주지 마세요. 네, rudder도 마찬가지입니다. 천천히 쭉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rudder를 주세요.
이거 완전히 튀기는데, 이거.
지금 같은 경우는 엘리베이터가 죽은 거예요. 자, rudder, 자,
네. 다시 원위치.
자, 원위치 하시고, 기수 정렬, 기수 정렬, 기수 정렬.
지금, 절, 예. 기지정렬.
네.
그리고,
네, 착륙하겠습니다.
아, 마찬가지.
네. 천천히 하십시오, 천천히.
이 포대 안에 있어요?
자, 조종자 쪽으로 조금만 당기십시오. 네, 조금만.
네, 살짝 내리고요.
네, 살짝, 다시 조종자 쪽으로 살짝만 당기시고, 네, 내리십시오. 천천히. 만지지 마세요.
네, 잠깐만요.
네, 만지지 마세요. 그냥 내리십시오. 네.
<laughs> 아니, 뭐 헷갈리네, 이제.
<laughs>
아니, 어, 처음에 이렇게 돼서.
아, 그거 들고 오시고.
네.
예, 배터리 가방.
제가 배터리도 다, 다 가져와요. 어. 근데 이게,
착시.
현상이 바뀌는
네, 그렇죠. 기수가 돌아가니까, 기수가 이제 돌아가니까 키가 반대가 되거든요. 그리고 이게 스키드가 동이 착시현상.
처음 하셨다니까 연습 기둥이를 그냥 놓고.
거의.
아, 네.